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분당전시장 유조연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에비에이터 블랙라벨 차량을 소개해드릴 건데, 간단하게 차량 설명하고 제 시크릿 할인, 제 딜러 수당을 인입한 할인가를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는 3.0 V6 엔진을 사용해가지고 마력 또한 400마력이 넘는 대형 패밀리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휠, 22인치 휠이 들어가 훌륭한 승차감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차량 내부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1열로 들어오시면은 일단 25년식 페이스리프트가 된 만큼 13.1인치 센터 fascia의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고요. 계기판 디스플레이는 12.3인치로 굉장히 크게 널찍하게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비에이터 블랙라벨 같은 경우는 내장 디자인은 인비테이션이라는 색상과 플라이트라는 브라운 색상으로 총 두 가지 이루어져 있고요. 시트 보시게 되면은 30A 방향으로 요추부터 허벅지까지 각자 따로 움직이기 때문에 운전자와 동반자 모두 편안한 승차감과 장거리 주행하실 때 보다 피로함을 덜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링컨의 시그니처답게 기어는 피아노 건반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동반자석 모두 마사지 시트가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에비에이터 블랙라벨 같은 경우는 1열과 2열 모두 통풍 열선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패밀리카로 적합하게 생각되는 차량입니다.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는 스피커가 28개로 3D 울티마 오디오로 들어가 있습니다. 국내, 전세계 모두 포함해서 최상급 오디오로 최대의 개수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2열에 탑승을 해봤는데요. 1열 운전좌석을 뒤로 빠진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legroom과 헤드룸 또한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선이나 통풍 모두 2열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터치스크린으로 조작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트윈 패널 문루프 또한 2열 공간에서 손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가운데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3열의 트렁크 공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3열을 보시면은 헤드레스트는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해서 접고, 저희가 3열 공간 또한 자동으로 시트가 자동으로 접히기 때문에 이제 3열 공간에 아이들을 태울 때, 그리고 짐을 실을 때도 보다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3열 공간 지금 넉넉하게 빠져 있고 2열 또한 지금 평탄화가 되다 보니까 차박이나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만큼 적합한 사이즈의 차량을 찾기는 힘드실 겁니다. 도어 또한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 있어 고급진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링컨의 특허 상품인 secret keypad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저희 차량은 주유를 하실 때 주유구 또한 푸시 방식으로 easy fuelless, 주유구 뚜껑을 따로 돌려서 열 필요 없이 편리하게 주유하실 수 있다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 지금까지 링컨의 에비에이터 블랙라벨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고요. 고객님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이제 할인이죠. 할인은 이제 공식적인 할인은 지금 300만 원이에요. 300만 원이고 개소세 할인이 1월부터 6월까지 적용이 따로 들어갑니다. 개소세 할인과 공식 프로모션을 받으시고 저 유대리에게 연락 한 통 주시면 제 개인 딜러 수당을 포함한 시크릿 딜러 할인가를 바로 말씀드릴 테니까 이 위쪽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보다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드링컨 유조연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